근데 지난 영상에서는요, 저보고 꽃길만 걷게 해준다고 해서 따라갔더니 꽃길 만들라고 해서 너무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네.
양묘장에서 봤던 풍접초를 700본 집어주셔야 되는데.
네? 700. 제가 오늘은 또 정말 달성군의 특별한 축제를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 감독님, 오늘 주제 뭔가요? 귀신통 납시오 보이시죠? 그 당시에 주민들은요, 피아노 소리를 들으면 헉! 설마 저기에 귀신이 들어가서 소리를 내고 있는 거 아니야? 이렇게 겁을 먹었다고 해요. 그래서 그게 귀신통이라고 불렸다는데 제가 그때 봤던 바로는 귀신통 관련해가지고 뮤지컬도 있더라고요. 너무너무 재밌었는데. 그러면 관람료가 너무 비쌀 것 같아요.
아,
저 못 가겠어요.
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관람료는 무료입니다.
네. 헉, 진짜요?
네.
이렇게 훌륭한 공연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이곳은 어디다?
2022 달성 100대 피아노입니다.
아.
Goodbye.
달성으로 오세요.